여러분, 뉴스 보셨나요? 지금 이 순간에도 의료계에는 그동안 절대 불가침이었던 어떤 빗장이 하나씩 풀리고 있습니다. 의사들만이 할 수 있었던 그 신성한 영역이라고 불렸던 부분들이 말 그대로 무너지고 있어요. 그것이 긍정적인 요소인지 부정적인 요소인지 아직은 알 수 없지만 좀 혼란의 상태인 건 분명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한의사들도 단 2년만 더 공부하면 의사 면허를 받을 수 있다는 그 제한까지도 나온 상태입니다. 잠깐만요. 이게 말이 되나요? 의대 6년과 또 한의대 이후의 2년을 비교해 볼 필요가 있을 텐데요. 의대생들은 6년을 추가로 공부하고 또 인턴, 레지던트를 몇 년을 더 갈려야 비로소 전문의가 됩니다. 그런데 지금 한의사들은 2년만 더 교육받으면 의사 면허를 준다라는 겁니다. 복수 면허가 되겠죠. 자, 이게 끝이 아니죠. 지금 이 순간에도 의료계 판도를 뒤흔드는 더 큰 변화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팩트부터 정리해보죠. 지난해 8월이죠. PA 간호사 합법화를 골자로 하는 간호사법 개정안이 국회 본회의를 통과했죠. 현재 합법이냐 불법이냐 경계에서 일하고 있던 PA 간호사 16,000여 명이 이제 법적 지위를 보장받게 된 겁니다. 아무래도 전공의가 빈자리를 이제 간호사들이 좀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다라는 내용으로 요약될 수 있고요. 봉합, 수술 보조, 튜브 삽관 뭐 이런 의료 행위들의 일부를 간호사들도 할 수 있다라고 얘기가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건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최근에는 비의료인의 문신 시술을 허용하는 일명 문신사법이 국회 보건복지위원회 법안 소위를 통과했다고 하죠. 대법원이 지난 1990년대 문신 시술 행위는 의료행위에 해당한다고 명시적으로 판결했음에도 아무래도 시대가 많이 흘렀고 30년이 지난 현재 지금에는 다른 관점으로 봐야 된다라는 의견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제 진짜 충격적인 소식을 좀 같이 나눠봐야 될 것 같아요. 대한한의사협회가 한의사에게 2년간 추가 교육을 하고 의사면허를 부여해달라고 제안을 했습니다. 의대 증원을 통해 의사를 충원하려면 의과대학 6년, 전문의 5년, 또 군의관 공보의 복무 3년까지 총 6에서 14년 정도 소요가 되지만 한의사에게는 추가 교육 2년만 필요하다는 겁니다. 여기서 한의협 회장님의 근거가 더 조금은 좀 충격적인데요. 한의대와 의대 교육 커리큘럼이 75%가 유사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실제로 국내 한의대 졸업생이 우즈베키스탄에 있는 타슈켄트 국립의과대학 본과 3학년으로도 편입할 수 있다고 협약이 맺었다고도 근거를 얘기하고 있어요. 아무래도 이제 중국 사례를 들어보면 대만은 이미 중의학 교육 5년에 한 2년 정도 의학 교육을 이수하면은 의사면허 시험을 응시할 수 있는 자격을 부여하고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게 마치 무엇과 같냐면요. 그 높은 성벽, 마치 드라마 하얀 거탑이라고 일컬어지는 아성과 같았던 권위와 지위가 보장되었던 의사들의 어떠한 성벽이 무너지고 있다라고 느껴집니다. 그게 뭐 긍정적인 요소가 있는지 부정적인 요소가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먼저 간호사들이 수술실에 더 큰 의미를 부여하고 들어오게 되고요. 이제는 문신사들도 바늘을 들 수 있게 됐습니다. 합법적으로요. 그리고 조산사들은 이제 가정에서도 분만을 도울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말은 뭐 지방에 있는 의료격차를 해소하자라는 좋은 취지도 있지만요. 그리고 제가 아는 한 의대생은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6년간 죽도록 공부하고 국시 준비하느라고 밤낮 없이 고생을 했는데 이제 다른 사람들은 지름길이 생겼다라는 그런 허탈감이, 상대적 박탈감이 있다라고 얘기도 하더라고요. 급기야 정부는 업무조정위원회라는 거를 만들어서 각 직역의 업무 범위를 새로 정리하겠다라고 좀 강하게 개입을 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이게 무슨 의미인지는 아시겠죠? 기존의 룰이 완전히 개편되고 바뀌고 있다는 겁니다. 다시 짜여지고 있다는 거죠. 자, 여기서 중요한 한번 질문을 던져보죠. 이런 변화가 과연 환자에게 도움이 될까요? 아니면 의료 인력 부족 문제를 급하게 땜질하는 미봉책일까요? 아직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양면성이 분명히 있는 문제겠죠. 한편으로는 의사 부족 문제를 빠르게 해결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겠지만 특히 지방의료, 응급의료 분야에서는 당장 손이 필요한 상황이니까요. 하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의료의 질과 환자 안전에 대한 우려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한 의료계에 아시는 분께서는 우리 공고했던 의사 교유의 진료 행위의 빗장이 무슨 계속 속절없이 풀리고 있다면서 마치 의정 갈등 사태 계기로 이런 현상이 더 가속화된 것 같다고 우려를 표하시기도 했습니다. 결국 이 모든 변화의 핵심은 하나입니다. 의료계의 판도 대변혁. 이게 정책적으로도 혹은 현재 가속화되고 있는 AI 개발과 기술의 발전이든 지금까지 의사만의 영역이었던 의료 행위들이 이제는 다른 직군들도 할 수 있게 되고 있다는 겁니다. 2년 추가 교육을 하고 의사가 될 수 있다면 6년을 투자하고 그 이상에도 투자했던 의대생들은 어떻게 될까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이러한 변화가 우리 모두의 건강과 직결되고 있다는 사실이고, 저는 더 크게 와닿는 것은 뭐 급여와 비급여 항목, 그리고 건강보험 공단에 우리의 이제 보험료가 납부되어 있는 그 기금을 사용하게 되는 거잖아요. 그 기금도 이제 고갈될 수밖에 없는 지금 인구 구조가 되어 있는데 이 문제들이 조금 더 전 체감적으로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오늘 이 영상이 충격적이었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더 많은 사람들이 알 수 있도록 공유해주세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한번 들려주십시오. 과연 이게 어떤 이러한 변화가 올바른 방향인지 또 올바르지 않은 방향인지 한번 모두가 고민해보고 토론할 수 있는 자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면 이런 중요한 소식들 놓치지 않고 받아볼 수 있습니다. 의료계의 미래가 바뀌고 있습니다. 우리도 지켜봐야 할 때입니다. 단순히 전문직 의사들만의 문제는 아닙니다. 바로 우리 보험료를 내고 있는 대한민국 국민들의 당연한 권리이자 우리의 문제이기도 합니다. 이상 전문직 부자 만들기 프로젝트의 전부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